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5월 19일 자정 00시 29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볼 때는 법대 출신이냐 비법대 출신이냐 이게 법무사 합격에 있어서 별로 중요한 요소가 안 됩니다. 예, 법대 출신이라 해가지고 뭐 유리한 게 저는 별로 없다고 봅니다. 아니 뭐 법대 졸업해도 민법 반타작도 안 되는데 그게 무슨 유리한 거야? 공인중개사 합격자 수준이면 법무사 1차 민법 대략 한 15개 정도 맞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법대 출신도 뭐 그 정도 수준입니다. 그 정도 수준, 그 언저리입니다. 근데 공인중개사 합격했다고 뭐 법무사 시험 공부에 있어서 특별히 유리한 거 있습니까? 없습니다. 공인중개사 뭐 합격 하나 안 하나 뭐, 예, 그 법무사 1차 민법 15개 수준 그거 따라잡는데 몇 달 안 걸립니다. 몇 달 앞서 있다. 그게 무슨, 예, 장점이 될 수도 없습니다. 자, 어쨌든 간에 법대 졸업 안 하고도 법무사 합격하는 사람 무진장 많은 거는 사실 아닙니까? 우리 눈에 지금 엄청나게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? 예. 그리고 과거에 사법시험 있을 때 제가 한번 본 것 같은데, 예, 법대 출신하고 비법대 출신 합격자 비율이 8대 2가 안 됩니다. 한 7대 3 정도 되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한 70% 정도가 법대 출신이고 나머지 한 30%는 비법대 합격자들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예, 기억이 정확하지는 않은데. 근데 법대 출신이 70% 붙었다라는 거는 법대 출신이 사법고시에 그만큼 많이 응시했으니까 많이 붙은 거요. 비법대 출신이 사법고시에 엄청나게 응시하지는 않죠. 아무래도 법대 나온 사람들이 사법시험을 많이 보죠. 그러니까 70% 붙을 수밖에 없는 거지. 많이 응시하니까. 근데 뭐 비법대라 해서 사법고시 못 붙었냐 그런 거 없습니다. 엄청나게 붙었습니다. 법무사는 비법대 출신이 법무사 되기 더 쉽지. 비법대 출신이 사법고시 붙는 것도 별로 애로사항이 없는데, 예, 법무사 같으면은 뭐 더더욱 애로사항이 더더욱 문제가 안 되지. 이 법무사 시장이나 법무사 시험이나 사법고시나 그게 법대 출신이 무슨 독점이 아니라 과점할 수 있는 그런 지위에 있지 않습니다. 법대 졸업이란 게 엄청난 장점을 준다든가 비법대 출신이라는 게 뭐 엄청난 장애가 된다든가 개뿔 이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. 예. 공인중개사만 합격해도 뭐 법무사 우습게 붙잖아. 그리고 예, 제가 이 혹시 법대 대 비법대 법무사 합격자 비율 있나 싶어가 통계 찾아보니까 그런 통계 없습니다. 그런 통계가 없는데 짐작컨대 예, 사법고시가 7대 3이었으면 법무사 시험 같으면 5대 5 내지 최소한 40% 이상은 비법대라 보면 됩니다. 그러면 무슨 차이가 있어? 법대 비법대가. 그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.
의미는 뭐가 의미가 있습니까? 민법 반타작 넘었냐? 당신 민법 30개 돼야 안 돼? 민법 35문항 돼야 안 돼? 이게 결정적인 기준이 됩니다. 그게 합격을 좌우하는 거지. 뭐 법대 졸업했네 안 했네 이거 아무짝에도, 제가 볼 때는 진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거예요. 그거. 법대 졸업했다 그래서 어쨌다는 거예요. 그게 법무사 시험에서 무슨 장점이 있어? 민법 반타작도 안 되는 그 졸업장이 무슨 장점이 있냐고. 공인중개사만 합격해도 법무사 1차 민법 15개는 맞춰. 예, 나가 공인중개사 합격했는데 공인중개사 합격 못한 너희들보다 내가 뭐 그렇게 개폼 잡을 게 뭐가 있습니까? 그런 거 없습니다. 공인중개사 그 합격한 사람들 그거 민법 15개? 그거 솔직히 <laughs> 6개월만 공부해도 그건 다 넘어갑니다. 4개월만 공부해도, 예, 우리 민법 특설반에, 예, 초보자 와가지고 4개월 반 공부해가지고 민법 18개 찍어버리니까 공인중개사 합격 수준 훨씬 뛰어넘어 버립니다. 공인중개사 합격했네, 법대 출신이네, 그게 뭐가 필요해? 지금 당장, 예, 열심히 해서 4개월 6개월 내로 민법 반타작 찍는 게 진짜로 중요한 거다, 이 말입니다. 여기까지 합니다. 감사합니다.